안녕하십니까, 허빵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제가 운동과 근육 얘기를 한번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좋지 않은 몸이지만 이렇게 한번 윗옷을 벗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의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 오십 대부터는 우리 몸의 근육이 정말 중요합니다. 그 중에서도 이 백 세 시대에 꼭 필요한 근육이 뭐냐면은 이 허빵은 이 엉덩이 근육과 이 허벅지 근육이 이 백 세 시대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목욕탕 가서 한번 보십시오. 이십, 삼십 대하고 오십 대 이상하고 뭐가 최고 차이 나는지 아세요? 이 바로 엉덩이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딱 뒤에서 세워하는 모습만 봐도 이십 대인지 사십 대인지 오십 대인지 육십 대인지 대반의 표가 납니다. 오십 대부터는 이 엉덩이 근육하고 이 허벅지 근육이 많이 빠집니다. 이 엉덩이 근육과 이 허벅지 근육만 잘 단련하셔도 이 백 세 시대에 정말 팔팔하고 건강하게 우리가 살 수가 있습니다. 이 엉덩이 근육과 이 허벅지 근육만 잘 단련시켜도 이 무릎 통증이랑 이 허리 통증도 많이 완화시킬 수도 있고 이 백 세 시대에 죽는 그날까지 팔팔하게 살 수 있다고 이 허빵은 감히 말씀드립니다. 자, 그럼 이 엉덩이 근육과 허벅지 근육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은 무엇이냐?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거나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. 바로 스쿼트와 런지입니다. 이거 정말 좋은 운동이죠. 이 스쿼트와 런지는 때와 장소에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시간만 내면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다들 아시고 있지만 운동 안 하시잖아요. 마음은 있는데 실천을 안 하시잖아요. 그죠? 왜 안 하십니까? 지금은 괜찮으니까. 그러면 안 됩니다. 지금은 괜찮지만 우리가 내년, 후내년에는 이 근육이 빠져서 어떻게 될지가 모르죠. 그래서 이 운동은 미래에 투자하는 것입니다. 이 운동은 자연적으로 오는 노화는 막을 수는 없어도 이 운동으로 해서 조금은 늦출 수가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우리 보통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 하루 이틀 하다가 그냥 다들 바로 효과가 안 나타나니까 안 하시는데 이 운동은 하루 이틀에 절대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. 최소 일 개월은 하셔야 우리 몸에 조금 변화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이 운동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. 이 몸으로 운동을 해야 됩니다. 우리가 배가 고프면 밥은 먹기 싫어도 먹잖아요. 운동도 마찬가지입니다. 밥 먹듯이 매일 꾸준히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 인생이 틀려집니다. 그건 이 허빵이 보증하겠습니다. 자, 오늘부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하루 십 분, 십 분만 이 스쿼트와 런지에 투자하십시오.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